하겠습니다.
네, 특별상.
특별상에는 우리 가수 김태희 선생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자, 시상해 주실 우리 김태희님 무대를 잠깐 모시겠습니다. 자, 특별상이 두 분이시죠.
네, 두 분이십니다.
자, 특별상, 인기상, 모창상, 장려상까지는 배호 노래 부분과 일반 트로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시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상, 은상, 금상, 대상은 전체 합해서 이제 시상을 합니다.
네, 특별상입니다.
먼저 배호 노래 부분 그리고 일반 트로트 부분 두 분이십니다. 첫 번째 특별상 수상자
참가번호 육 번 정경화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육 번 정경화님 특별상입니다. 또 한 분입니다.
참가번호 육 번,
네. 선생님 노래.
참가번호 육 번 노래가 뭐였었죠? 아까 정경화님, 기러기 아빠 불러주신 정경화님.
네, 그럼 한 분 더, 한 분 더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상입니다. 참가번호 육 번. 글씨를. 네, 오태경님. 자, 특별상에는 참가번호 육 번 정경화님과 참가번호 이 번 오태경님 두 분이 수상하셨습니다. 시상은 우리 김태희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가수 인증서 그리고 트로피가 함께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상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정경화님, 오태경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한 분 더 있어요. 기왕에 하시는 거 수고 한 번 더 하세요. 자, 참가번호 이 번.
오태경님.
네, 사랑이 비를 맞아요 불러주신 오태덕님.
네, 특별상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특별상 참가번호 이 번 오태덕님, 사랑이 비를 맞아요. 가수 인증서 네, 전달해 주시고요. 이어서 트로피 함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특별상 오태경님이셨습니다.
네.
네, 정경화님과 오태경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축하드리겠습니다. 김태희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인기상입니다. 인기상 시상에는 가수 박건님.
시상은 박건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자, 두, 역시 두 분이신데요.
인기상!
두 분 한 번 불러드리죠.
네, 참가번호 팔 번 박효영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구 번 이광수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인기상의 팔 번과 구 번이 나란히 수상하십니다. 박효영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가수 인증서 그리고 트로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참가번호 구 번.
구 번입니다. 이광수님 인기상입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수 인증서를 지금 전달해 주십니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트로피도 네, 함께 전달해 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기념사를 환불하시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시상해 주신 우리 박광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장려상입니다. 시상은 작곡가 노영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장려상입니다. 참가번호 십삼 번 박용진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한번은 참가번호 사 번 박성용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박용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가수 인증서, 자, 트로피도 전달해 주시고요.
참가번호 사 번 박성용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에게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가수 인증서는 여러분 받으셨다가 다시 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여러분 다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로피 들고 기념 생활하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동상은 동상에게는 트로피와 현금, 오!
이 부분 현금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또 중요해.
네, 금액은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현금. 네, 네.
금액은 네, 현금입니다. 네, 동상입니다. 시상은 가요작가협회 김상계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동상 참가번호 십육 번 박일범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동상은 헌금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동상에는 트로피와 현금 오십만 원. 아, 그나저나 정말 죄송합니다. 박일범님 줬다 뺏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떡하죠? 김혜선님한테 잘 말씀드려서 어떻게 조금이라도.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우리 이쁜 어린이들이 꽃다발도 전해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우리 동상을 받으신 김현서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저기 회장님, 잠깐만.
자, 우리 회장님, 김성계 회장님, 한 번 더 시상해 주십시오.
잠깐만. 네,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은상 수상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은상!
은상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육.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유복현님은 아버지의 강을 아주 잘 불러주셔서 네, 은상의 영광을 차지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은상 수상자신 유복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트로피, 네, 상금 백만 원, 거금 백만 원이 함께 시상이 되고 있습니다.
시상은 가요제에서 김성희 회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유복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기념 촬영이 끝나면 금상 시상이 있습니다. 금상 시상에는 김현우 심사위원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금상이, 네, 자, 과연,
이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상 못하신 분한테 밥을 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백만 원의 주인공, 금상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금상 수상자입니다. 시상은 심사위원장이신 김현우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금상입니다. 참가번호 십칠 번 김찬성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입새를 아주 멋지게 불러주셔서 오늘 금상의 영광을 안아주셨습니다. 트로피와 가수 인증서 그리고 상금 이백만 원이 함께 전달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김찬성님 축하드리겠습니다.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이 끝나시고 나면 이제 드디어 영광의 대상 시상식이 남
저희가 어, 오케이. 우리도 가운데로,
네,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무대로 모시고요. 대회장이신 우리 강준호님 무대로 모시고요.
저희도 가운데로 가보도록 하시죠.
네, 자,
네, 저희도 가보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대상 수상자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대상은 상금이 삼백만 원이에요. 이야, 상...
예.
여기서 대상은 내 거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대상은 내 거다. 아무도 없어요?
손을 드셨으면, 손을 드셨으면 그분 드리려고 했는데, 그죠?
대상은 내 거다. 잠깐만. 대상은 내 거다. 아무도 없어. 나는 노래 안 했고 선희 씨 노래, 선희 씨가 대상이야. 아무도 대상 안 하고 그래.
그러면은 그냥 저는 상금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상자 없어요?
네. 네.
자신들이 없으시네. 네.
네. 자신들이 없으시지만 속으로는 전부 다 내가 대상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이렇게 자신이 없으실까?
자, 살짝.
자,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대상입니다.
잠깐만요!
잠깐, 대회장님이 시상해 주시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이십 번대 손 드세요. 이십 번대. 잠깐만요. 이십 번대. 이십 번대 한 분만 계세요?
상을 안 받으신 분들만 손을.
네, 네, 이십 번대.
네, 이십 번대
네. 그 중에서 성이 안 가르쳐줘.
특이하십니다. 정말 성도 좀 특이하신 분입니다.
대장님께서 직접 발표하시라는 거예요?
그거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번에 특별하게 대장님, 어, 특별하게 대장님이 아니, 아, 보여드려야지 내가.
저, 제가 모르니까 지금.
자, 우리끼리, 우리끼리 보는 거야, 우리끼리. 우리끼리.
눈이 안, 눈이 안 좋아가지고.
큰일 났어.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 대회장님한테 안경을 하나 맞춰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올인하시죠. 자, 오라버니 가십시오.
그렇죠. 참가번호 자, 대상! 대상에는 강정호 대회장님이 시상을 하십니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대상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칠 번 남한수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남한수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니, 남, 아니, 남한수님은 오늘 두 번 나오십니다.
네, 끝에서 두 번째 나오셔서 파란 낙엽을 아주 멋지게 불러주셔서 오늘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에서 영광의 대상을 차지하셨습니다.
네.
가수 인증서 그리고 트로피, 이어서 꽃다발도 받으시고 상금 삼백만 원이 함께 부상으로 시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대상은 이십칠 번 남한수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대상의 남한수님께 뜨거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을 못하신 분들도 뭐 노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다만 뭐, 뭐 작은 점수 차이로 시상을 못, 어, 수상을 못하셨으니까 용기를 내시고 더 열심히 노래에 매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어, 시상이 모두 끝나고 나면 대상 수상자 소감을 청해 듣고 그리고 단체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어, 단체 사진 촬영.
저희가 다시 단석으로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서 대상 수상자 인터뷰를 한번 하시고.
네. 자, 대상 수상자 인터뷰 잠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아까 모창상 불리셨을 때 살짝 서운하지 않으셨어요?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그, 이렇게 큰 상을 주셨는데, 음, 상을 조금 뺏어서 그냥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아, 저도 뺏어서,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 평소 제가 어, 젊은 날부터 고 선생님 노래를 좋아했다고 하면서 어, 정말로 평소 동경했던 이 가요제에 어, 제가 출연한 것이 아마 우리가 함께 출연한 가요제고 제 개인적으로 마찬가지로 정말로 그, 그, 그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어, 그리고 저를 특히 이렇게 좋게 평가해 주시고 이렇게 시상을 했습니다. 이 대회가 어, 무한하고 무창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신 우리 사회 각계각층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오늘 이 자리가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어, 정말로 자손 대대 어, 이렇게 흥정되는 가요제가 되길 갈망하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역대 대상 수상자들이 대상 탄 상금으로 참가자들한테 저녁을 쏜다는 그런 전례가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저녁 쏘실 용의가 있으신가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예,
대답이 시원찮은데.
관례대로 어, 이렇게 좋은 일에 어, 광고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녁 쏘신다는 얘기.
네, 오늘 저녁 쏘신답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우리 대상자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고요.
네. 네. 제이십오 회 배호가요제 대상 이십칠 번 남한수님의 또 수상 소감도 들어봤습니다. 긴 시간. 네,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죠.
네, 자, 이쯤에서 마무리 우리 대회장님 모셔서 마무리 인사 말씀 들으면서 배호가요제 그러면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면서 손가락 하트로 예쁘게 표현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배호가요제! 배호가요제 그러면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면서 손가락 하트로 예쁘게 표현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배호가요제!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